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데이비드 윌커슨은 완벽해 보이는 계획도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으면 실제적 효력을 거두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지혜 얻은 자와 버린 자의 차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묵상에서는 모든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우리의 삶과 선택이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 평가받음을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를 얻은 자와 버린 자의 삶을 대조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길만이 생명과 영광의 길임을 가르칩니다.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잊은 사람은 자신의 지혜, 명철, 모략 등을 앞세워 스스로 잘 준비해서 승리를 얻고자 합니다. 수많은 지혜자가 머리를 맞대도 하나님의 높으신 지혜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가정, 교회, 일터 등 사람의 발길이 닿는 곳은 모두 영적 전쟁의 현장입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잠언은 반복적으로 지혜의 가치를 강조하며 지혜가 단순한 지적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형성된 분별력과 경건의 능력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지혜를 얻은 자가 누리는 축복과 지혜를 버린 자가 맞이하는 비참한 결과를 살피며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도록 다짐하기 원합니다. 십오 절로 이십사 절은 지혜로운 자는 정의와 절제를 실천한다고 말씀합니다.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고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정의를 삶의 원칙으로 삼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은 의인에게 기쁨이 되지만 죄인에게는 멸망의 시작이 됩니다. 이는 지혜와 정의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정의로운 길을 택하며 이는 그의 삶의 안정과 풍요를 가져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지만 미련한 자는 이를 모두 삼켜버립니다. 지혜로운 자는 절제와 자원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주어진 것을 낭비하지 않고 미래를 위해 준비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현재의 쾌락에 몰두하여 모든 것을 탕진하고 빈손이 됩니다. 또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언어를 삼가며 다툼과 분노를 피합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반면 지혜를 버린 자는 교만하고 무례하며 자신의 언행으로 인해 환난을 자초합니다. 지혜는 단지 생각하는 능력이 아니라 행동과 언어를 절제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의와 절제를 선택할 때 그 삶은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이십오 절로 삼십일 절에서 지혜를 얻은 자는 하나님께 승리를 의지한다고 말씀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노력과 능력을 넘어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고대 전쟁에서 마병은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잠언은 분명히 말합니다. 승리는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여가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고 선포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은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겨주리라고 말합니다. 지혜, 명철, 모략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고 삼십 절은 말씀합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는 단순히 전쟁의 승리뿐 아니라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반면 지혜를 버린 자는 탐욕과 게으름에 빠져 자신의 욕망을 이루지 못합니다. 또한 악인의 제물은 하나님께 가증하며 나쁜 동기로 드리는 제사는 더욱 역겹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지혜와 수단으로 승리를 얻으려 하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실패하고 맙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승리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때 참된 승리와 기쁨이 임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길의 차이입니다.
본문은 지혜를 얻은 자와 미련한 자의 삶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지혜로운 자는 정의와 절제를 실천하지만 미련한 자는 쾌락과 탐욕에 빠집니다. 지혜로운 자는 정의를 통해 자신과 공동체를 세우지만 미련한 자는 쾌락을 추구하다 멸망에 이릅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미련한 자는 자신의 수단을 의지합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반면 미련한 자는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다 실패를 맞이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원을 바라보며 살지만 미련한 자는 현재 욕망에 갇혀 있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삼가며 영원한 가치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현재 쾌락과 탐욕에 몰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를 얻은 자는 하나님 안에서 정의와 절제를 실천하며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반면 지혜를 버린 자는 쾌락과 탐욕 속에서 멸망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은 대부분 말을 잘못함으로 옵니다. 침묵만 하고 있어도 인생의 반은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쓸데없는 말, 허튼 소리, 잔소리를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서 화를 자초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조심합니다. 혀를 제어합니다. 반짝거리는 지혜와 깨끗한 마음으로 언제나 다른 사람을 기쁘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침묵해야 할 대표적인 순간은 원망이 나올 때입니다. 대안 없이 하는 말을 가리켜 원망이라고 합니다. 비전을 제시하지 않고 하는 말은 옳은 말이라도 불평에 지나지 않습니다. 불평도 때로는 일리가 있습니다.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불평과 원망의 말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될 일도 그렇습니다. 불평과 원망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침묵하면서 내 실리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원망이 나올 때 자기 자신을 이기고 그것을 말로 꺼내지 않는 이가 큰 사람입니다. 말의 실수가 많은 것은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떠난 사람은 사탄의 생각을 좋은 생각이라고 오해합니다. 마귀는 우리의 열등감과 피해의식을 자극해 잘못된 생각을 진리처럼 여기게 합니다. 마귀가 심어준 말을 내뱉지 마십시오. 침묵으로 입술과 혀를 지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넣어주시는 지혜의 말만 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정의를 실천하고 절제를 배우며 모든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우리의 선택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주는 기쁨에 젖어 주님과 멀어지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에서 절제하는 경건의 능력과 입술을 다스리는 성숙한 신앙을 갖길 원합니다. 많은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 한 분의 지혜가 큼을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